자, 바로 이어서 다음 지역 연결해 볼 텐데요. 자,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경북 경주 감포항에 나가 있는 이하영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하영 기자, 상황 전해주시죠.
네, 저는 지금 경주 감포항에 나와 있습니다. 태풍 난마돌의 영향으로 이곳도 계속해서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시간이 갈수록 빗줄기가 강해지고 바람도 세차게 불고 있습니다. 지금은 빗줄기가 조금 가늘어진 상황입니다. 이곳에는 어선 100여 척이 지금 정박해 있는데요. 2주 전 태풍 힌남노 때 인근 포항항으로 모두 대피했었는데 이번에는 감포항에 그대로 정박해 있는 상황입니다. 태풍 난마돌이 대구와 경북 지역에서 가장 가까워지는 때는 오전 11시쯤으로 예상됩니다. 태풍의 영향으로 지금까지 내린 비는 경주 외동과 포항 구룡포가 50mm, 청도 금천이 30mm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경북 서부 내륙을 제외하고 대구 경북 지역에는 오늘 오후까지 5에서 40mm의 비가 더 내리겠습니다. 현재 경주와 포항은 태풍 경보, 또 대구 경북, 특히 경북 북동산지, 울진 평지, 영덕, 영양 평지, 청송, 청도, 경산, 영천에는 강풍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경북 동해안과 경북 북동산지, 울릉도 독도를 중심으로는 최대 순간풍속이 초속 22m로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지역별 최대 순간풍속을 보면 경주 산내면이 초속 21m, 포항 구룡포가 초속 22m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피해 없도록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곳 경주 지역은 태풍 힌남노로 인해서 많은 피해를 입었는데요. 토함산과 함월산, 운제산 주변에 시간당 100mm가 넘는 집중호우가 내려서 인근 불국동과 보덕동, 문무대왕면, 외동읍의 피해가 아주 컸습니다. 아직 피해 복구가 마무리되지 않은 시점에 또다시 태풍의 영향권에 들면서 추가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현재 직접적인 피해 상황은 아직 집계되지 않고 있는데요. 경주 불국동 주민 30여 명이 혹시 모를 위험에 대피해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경주 감포항에서 헬로티비 뉴스 이하영입니다.